이제 제가 조금 궁금한 게 있거든요.
네.
이게 그린 상황에 따라 굴려서 보내야 될 때가 있고 뛰어서 보내야 될 때가 있고 뭐 러닝 어프로치, 뭐 칩샷, 로브샷, 플롭샷 뭐 되게 엄청 많잖아요.
네. 음, 음, 그쵸. 음, 음, 음. 많죠. 네.
근데 저는 그거를 이제 맞춰서 못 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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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 굴려야 되고 언제 뛰어야 되고 이거를 잘 모르겠어서. 음,
일단 굴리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웬만하면 굴리려고 시도를 하시고, 근데 굴리려고 하는 게 뭐 그렇다고 그린을 안 맞추고 뭐 페어웨이 맞춰서까지 굴리라는 게 아니고 그린을 맞추는 선에서 캐리가 그린이 되는 선에서 굴리는 걸 먼저 시도를 하시는데, 뭐 굴리는 상황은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 있죠.
음. 에, 음.
20m라고 치면 내 공에서 프린지까지는 한 5m밖에 안 되고 15m가 홀컵이에요.
아, 길게.
그러면 네, 길게. 그러니까 공에서부터 그린까지가 짧고 그린 프린지에서 홀컵까지가 좀 길 때 그때는 굴려주는 게 좋고, 근데 반대로 공에서 입구까지, 그린 입구까지가 15m고 그린 입구에서 홀컵까지 5m면 굉장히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음. 어, 어, 음, 네.
게다가 예를 들어 오르막이야. 포대 그린이면 거기까지 뛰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캐리를 더 많이 해야 되는 띄우는 샷을 해야 되죠.
음,
뭐 로브샷이라든지.
음, 어.
네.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띄우는 것만 해서 굴리는 건 어떻게 굴려야 될지 오히려 감을 반대로 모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오. 띄우는 게 더 어려운데, 음, 음, 네.
제가 거의 샌드로만 어프로치를 이제 공프로님 배우고 나서 샌드로만 해서 사실 굴리는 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음, 네. 음, 음.
자세가 똑같나요? 굴리는 거나 채만 이제 각도가 바뀌는 거예요?
네, 자세는 똑같아요. 클럽만 바꿔주시면 아까 그 설명드렸다시피 피칭을 가지고 섰을 때는 이 로프트가 더 낮아지게 되죠.
음, 네네네.
낮아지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캐리는 짧고 런은 많게 돼요.
음,
그러니까 피칭 가지고 약간 이런 공식 같은 게 있어요. 뭐 다 맞진 않지만 샌드 가지고 했을 때는 뭐 한 7대 3 정도. 캐리가 7, 런이 3 정도.
음, 음.
그리고 갭 웨지 가지고 했을 때는 5대 5.
아, 5대 5.
네, 5대 5. 그리고 피칭 가지고 했을 때는 또 3대 7 정도.
3대 7. 아, 아.
네, 그 정도의 그게 뭐 다 맞진 않지만 사람마다 뭐 어프로치 기울기나 아니면 채 클럽 로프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맞진 않지만 대략 그 정도 선이라고 생각하시고 어프로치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음. 아, 그 공식을 조금 머릿속에 익혀놓고, 아, 이 정도 내가 뭐, 이제 그린까지 얼마 안 남고, 핀까지 많이 남았다.
음, 음, 음. 네, 네.
이러면은 좀 굴리고, 그리고 앞핀이거나 얼마 남지 않은 경우에는 좀 띄우고, 아, 이렇게 보면 조금 쉽겠네요.
그쵸. 예, 굴리고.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은 그때 알려주신 요 드릴.
음.
<laughs> 요거는 드릴은 똑같고, 채가 바뀌는 거니까 그 채만 잘 선택을 해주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어프로치는 끝났다, 이제.
아, 어프로치 기술이 진짜 좋아지셨어요.
어프로치 끝났어, 이제.
짧은 거리 띄우는 게 너무 어렵던데.
아, 보여드릴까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아, 제가, 네, 저 샌드요.
이거 샌드웨지인가요?
정확하게 10m. 10m 띄워서.
아, 제가 거기까지 안 되는데? 10m?
그러니까 그게 어렵더라고.
그쵸. 그게 중요해요. 거리 맞춰서 치는 게.
자, 갑니다, 10.
어?
근데 딱 제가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10을 하시고 있어요.
네. 13m.
와.
아, 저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laughs>
같이 배우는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내려와, 너 내려와.
아니, 근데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어프로치가 많이 좋아져서 오셨어요.
<laughs>
그쵸?
네.
연습 안 하죠?
저는 잘 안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 연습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저도 진짜 아마추어 여러분들한테 진짜 많이 말씀드리는 게 레슨만 받으셔서는 골프가 안 늘어요.
그럼요.
연습을 해야 돼요. 그걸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전 제 걸 만들었죠. 막 이래.
지금 이게 어느 정도 치신 건가요?
20? 오, 25. 좀 많이 갔네.
30 한번 해볼까요?
30.
그때 크기는 그냥 리듬만 가지고 가면 된다고 하셨어요.
네, 맞아요.
약간 굵다.
오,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35. 거의 갔어. 비슷하게 갔어.
아, 안정적이다.
제가 전에 이 설명드린 대로 사실 먼저 스탠다드가 20이 거의 수평, 수평.
네.
지금 이제 그걸 잘 하셨고 10m 치셨을 때는 20의 절반인 헤드가 이렇게 보면 3시 방향이 있죠.
네.
이렇게 보면 3시 방향이면 거의 절반. 이렇게 잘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건 좀 인지가 되신 것 같아요.
네, 저 이거밖에 못해요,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제가 공프로님한테 이거를 딱 배웠잖아요.
네.
이것만 잘하더라고요. 다른 게 안 되는데, 그래서 빨리 저는 레슨 시간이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길어요.
그래도 무기가 생겼네요.
그럼요. 확실하게 어프로치는 예전에는 막 생크나 이러면은 어프로치 잡으면은 되게 막 무섭거든요.
네. 네.
또 생크 나면 어떡하나, 또 홈런 치면 어떡하나, 이제 어프로치는 너무 자신 있게 주세요.
네. 네. 네.
<laughs> 이러고 가서 자신 있게 하지.
아주 좋네요.
저는 소윤 씨한테 궁금한 게 로브샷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로브샷.
로브샷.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어려워. 그쵸?
이렇게 생각하는 게 로브샷이잖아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근데 이것도 배워서 하시면 가능해요. 근데 다만 좀 더 일정한 스윙이 필요하고 일정한 리듬이 필요한데 이 정도 어프로치 하시는 거면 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네.
그래요? <laughs>
네. 한번 해볼까요?
아니, 저도 하고 싶어요, 사실. 아, 이 전에 물어볼 걸.
네.
아니, 이걸, 네네.
<laughs>
제가 먼저 그 로브샷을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그 멋있는 로브샷을 보여주시나요?
그러면
<laughs>
한 10m 띄우는 거
10m를 어떻게 띄우지? 열고. 오. 잘 떴다.
좀 더 많이 갔네요. 이게 좀 핑계 아닌 핑계지만, <laughs> 네, 핑계 아닌 핑계지만 여기가 좀 잔디랑 다르게 좀 튕겨내요.
아, 그쵸.
바닥이 매트다 보니까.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제가 너무 크게 웃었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잔디랑 확실히 다르죠, 이거는. 오.
이거 한 10m 가까이 갔을 거예요. 네.
51m. 오, 정확했어.
네, 네. 그리고 10m인데 2.4m밖에 안 굴러갔어요.
오.
캐리가 9m고 2.4m.
그러면 똑 떨어진 거네요?
똑 떨어져서 거의 많이 안 굴러갔다라고 볼 수 있죠.
살짝? 근데 이거를 아마추어가 할 수 있나요?
자, 일단 이걸 하시기 위해서는 이 방향을 쓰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어드레스를 쓰는데 똑바로 치는데 제가 헤드를 이렇게 열었어요.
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이렇게 열면 공이 이 방향으로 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 페이스가 보는 면은 여기예요.
똑바로네요.
똑바로죠.
네.
왜냐면 손이 이렇게 가 있으면 여기를 보지만 그립이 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쪽을 보고 있어요. 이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공이 우측으로 가지 않아요.
되게 신기하다. 어.
네.
와.
그래서 이 많이 착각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이게 리딩 엣지인데 리딩 엣지에 보는 방향이 페이스 앵글이 아니고 페이스 면이 보는 방향이 페이스 앵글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 오,
네.
음,
로브샷을 하시기 위해서는 저는 이 60도 웨지를 가지고 하는데 헤드를 많이 열어놔요. 열어놓고 저는 3배를 생각을 해요. 3배가 뭐냐면 내가 10m 로브샷을 하기 위해서는 30m 스윙을 한다고 생각해요.
아,
20m 로브샷 하기 위해서는 60m 한다고 생각하겠죠.
음,
그렇게 3배 정도 헤드를 열어놓고 로브샷을 한다고 생각해요. 스윙 크기를 좀 그렇게 정해요. 그리고 이렇게 열고, 옛날에는 로브샷 한다고 하면 다 이렇게 오픈을 했어요. 많이.
음,
그래서 이렇게 열었어요. 벙커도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요즘에는 좀 그렇게 안 하고, 좀 제가 작년에 미국에서 숏 게임 레슨을 받고 왔는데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오,
기술들도 많이 좋아지고 또 선수들이 하는 기술이 다, 아, TV에서 보는 기술이 다 이래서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어, 오,
<laughs> 이런 걸 몸소 느끼고 배우고 왔어요. 배우고 왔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게 스탠스를 좀 더 스퀘어하게 쓰라고 하더라고요.
음,
스퀘어하게 쓰는 이유는 오픈을 하게 되면 백스윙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으로 나가고 당겨지게 돼요.
음,
자, 사람들은 공 띄우려면 이렇게 깎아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깎아치는 거는 결국엔 비껴 맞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스핀이 많이 걸리는 게 아니고 좀 약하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핀이 많이 걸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스핀이 많이 걸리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스퀘어하게 쓰고 백스윙도 저는 이렇게 좀 안으로 들어요.
음,
안으로 들고 그대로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떨어져야 돼요.
음,
로브샷 치시는데 이렇게 끌고 가시고 몸으로 이렇게 가시면 다 top ball 치고 shank 나시고 제대로 하실 수가 없어요. 이렇게 풀면서 바운스로 채가 들어가줘서 이렇게 열려주셔야지 이렇게
신기하다.
와.
공이 많이 스핀이 걸리고 많이 이렇게 벗어나지 않게 돼요.
저는요, 로브샷을 연습장에서 쳐봤어요. 근데 중요한 건 나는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깎아치는 거 있죠.
네.
그렇게 쳐봤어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쳐놓고 아, 이게 로브샷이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오,
왜냐면 깎아치게 되면 많이 내려가게 되니까 자꾸 박아치게 되죠.
네. 네.
음,
근데 열어놓고 안으로 들어가면 살살 긁듯이 좀 띄어치게 되는 거죠.
너무 가볍게 잘 치신다.
근데 이게 여자들은 로브샷을 연습해볼 생각조차 안 하거든요. 남자들은 뭔가, 근데 저는 한 번도 로브샷을 <laughs> 연습해본 적이 없긴 한데 일단 설명은 너무 쉽게 해주신 것 같아요.
먼저 빈 스윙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네.
이것도 하체 고정인가요?
그쵸. 이것도 하체를, 특히 어프로치는 하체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한 10m 생각하시고 30 스윙을, 일단 크기는 30이에요.
네. 네. 왠지 느낌은 절로 갈 것 같은데?
믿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느낌이! 아, 느낌이 이거 아니었어. 이거 어렵네.
근데 대부분 딱 이런 미스 하세요. 딱 이런 미스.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하나만 더 해볼게.
알았어, 알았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왜 이래야 내 시간이야. 이거 느낌이 어려워.
자, 일단 볼 위치가 좀 더 왼쪽에 있으셔야 돼요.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아, 왼쪽이요?
네, 왼쪽에 있으셔야 되고, 그리고 클럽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아, 맞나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정도?
그래서 네, 오고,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맞죠?
네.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풀려야 돼요.
아, 풀려야 돼요.
풀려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풀려야 돼요.
그게 진짜 어렵네.
이렇게.
응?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뭔가.
자, 멈춰볼게요. 여기에서, 자, 아까 혹시나 유심히 제 이 head face angle을 봤으면 저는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닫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풀려지고 얘가 그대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머, 이거 진짜 어렵네.
아까보다 낫네요. 헤드가 안 닫혔어요.
이거 너무 느낌이 <laughs> 이게 열리니까 마음이 불안해요.
네. 아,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웬만하면 굴려라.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지금 좋았던 거는
비 오는 소리 들린다. 비 오는 소리 들린다.
나와봐, 나와봐.
우측으로는 안 갔어요, 일단.
<laughs> 나와봐.
어렵네. 나 쫓겨났어.
이게 여자들은 이거를 잘 안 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남자들은 되게 욕심이 있거든.
아, 진짜?
필드에서 이거 한번 보여주면 와 이러거든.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쳐보고 싶어요.
이게 사실 여자보다는 남성한테 더 적합해요. 왜냐면 스피드가 있어야 되고 힘도 있어야지 이걸 좀 더 잘 싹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건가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아니, 좀 괜찮았어요.
<laughs>
하고 괜찮습니까?
네. 자, 네, 좋아요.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같이 똑같아요. 스윙처럼 올라가시고 얘가 이렇게 풀려주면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또
이런 느낌으로.
알겠습니다.
사실 이거 잘하시면 짧은 벙커도 잘하실 수 있어요. 비슷해요.
제일 어려운데.
오!
우와! 오, 이게 된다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오, 원하는 걸 얻었어요?
아니, 저도 뒤에서 듣고 이 정도입니다.
응.
저도.
그러면 시청자분들 다 하실 수 있겠는데
<laughs>
네.
저는 왜 못하죠?
이게 남성분들한테 더 적합해요.
<laughs>
왜냐면 좀 더 짧지만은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이게.
뭔가 느낌이 안 될 것 같은데? 응.
이게 좀 더 몸이 같이 열려주시면서 클럽이 헤드가 좀 떨어지셔야 돼요. 자, 지금 너무 릴리즈가 많이 되고 있어요. 자, 떨어뜨린다는 게 뭐냐면요.
아, 떨어뜨려야 돼요?
자, 지금도 이게 돌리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 손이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셔야 되는데 이걸 자꾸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될 것 같은.
좀 뭔가 비슷하게 갔어요.
<laughs> 그죠?
네.
왜 셀크지? <laughs> 지금 표정이 <laughs> 눈을 꽉 감으셨는데.
이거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넘어가시죠? <laughs>
일단 지금은 힘들 것 같아요.
에, 오늘 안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연습해서 올게요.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아니, 저는 원래 궁금한 게 사실 벙커샷이 되게 궁금했는데 이게 비슷한 거죠, 근데?
네. 비슷해요. 네.
아, 그래서 내가 벙커샷을 못 하는구나.
네.
<laughs>
<laughs> 이게 안
네.
한번 배워보시죠.
돼가지고.
네.
벙커샷.